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온 쏠푸드 타임입니다. 아, 날씨가 조금 후덥지근하네요. 자, 오늘은 대체 휴일 관계로 월요일 하루 수련을 쉬고 있습니다. 자, 오늘 하루는 그냥 내버려 두는 날로 제가 정해봤습니다. 내버려 두는 날. 자, 여러분들도 달력에 한번 이렇게 크게 적어 보십시오. 오늘은 자, 내버려 두는 날. 한 달에 최소 한 번은 자, 좋은 날을 정하셔서 그냥 내버려 두는 날이라고 한번 빨갛게 어, 메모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왠지 그 얘기를 들으니까 너무 기분이 좋아지네요. 내버려 두는 거. 자, 가끔씩 어, 그런 얘기를 자, 들을 때가 있죠. 자, 엄마들은 자식들을 이렇게 아, 교육, 교육이라는 목적으로 틀 속에 이렇게 가두고 어떤 규칙 속에 계속 아이들을 어, 훈육시킵니다. 자, 그런데 아이들은 한 번씩 그런 얘기를 하죠. 특히 사, 사춘기에 이렇게 이르게 되면 그냥 제발 나를 내버려 두세요. 자, 이런 얘기를 합니다. 또 그리고 남편들도 마찬가지죠. 제발 나를 그냥 내버려 두라고. 그렇죠. 또 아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제발 나를 그냥 내버려 두세요. 자, 그런 얘기를 하죠. 자, 이런 것처럼 자, 어떻게 보면 제발 나를 그냥 내버려 두는, 자, 그것이 가장 나에게 좋은 자, 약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우리는 우리를 내버려 두지 못해서 자, 우리 인생이 힘들어진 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내 인생이 왜 이렇게 힘들어졌지? 자, 내가 지금 왜 이렇게 괴로울까? 내가 왜 이렇게 불행할까? 자, 생각해 보십시오. 자, 그 원인 중에는 아마도 내가 내 자신을 내버려 두지 못했기 때문에, 그냥 내버려 두지 못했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힘들지 않을까? 자, 아마 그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저도 굉장히 좀 이렇게 나름대로 부지런하다, 자, 이런 얘기를 저도 듣고 사는 편인데, 자, 어떻게 보면은 그냥 그 자체도 너무 부지런하게 움직이다 보니까 나를 내버려 두지 못하는, 자, 일 중독증 비슷한 자, 그런 상태로 나를 만드는 자, 그런 것도 봤습니다. 자, 그래서 그냥 나를 내버려 두고 한 번씩, 아, 그냥 편안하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오늘 그냥 생각나는 대로 오늘 하루를 한번 보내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시원하게 제가 이렇게, 어, 또, 어, 자몽 주스를 한 잔 타봤습니다. 여러분들 시원해 보이십니까? 자, 왠지 이제는 얼음을 띄운 이런 시원한 주스가 굉장히 또, 어, 땡기는 자, 그런 날이네요. 특히나 이렇게 저녁 시간이 됐을, 됐을 때, 자, 너무나 이제 주스 같은 게 달콤할 경우도 있으니까, 자, 약간 그 토닉 워터 조금 넣고 자몽 주스 조금 넣으시고, 자, 보드카 집에 있으면은 보드카 이렇게 샷잔으로 한 샷만 이렇게 담아 보십시오. 굉장히 저녁에, 어, 굉장히 자, 주무시기 전에 어, 기분 좋은 잠을 잘 수 있게 하는 자, 그런 어떤, 어, 원동력도 되기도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칵테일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만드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취미로. 자, 그래서 한 번씩 이렇게 특히나 날씨가 이렇게 따뜻해지고 조금, 어, 더워지는 자, 이런 계절에는 자, 칵테일을 한 잔씩, 어, 만들어서 저녁에 주무시기 전에 한번 드셔보십시오. 굉장히 기분이 좋아집니다. 자, 갑자기 웬 칵테일 <laughs> 얘기가 나오냐고요? 자, 인생이 여러 가지로 복잡, 미묘, 다양합니다. 자, 인생을 우리가 뭐 사주 공부도 하고 여러 가지, 어, 마인드 공부부터 공부를 많이 하는 이유가 우리는 인생을 잘 살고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입니다. 자, 그래서 무엇이든 여러분들이 인연이 닿는다면 무엇이든 접해보시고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많이 접하고 경험한 사람일수록 내가 인생을 선택할 때 그만큼 많은 어떤 선택의, 어, 폭을 가질 수 있다는 거죠. 선택의 상황들을 내가 여러 가지로, 어, 정보를 많이 내가 취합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사주 공부를 많이 하면서, 아, 천살이라는 것에 관해서 십이신살 중에 천살이라는 것에 관해서, 어, 공부를 오늘 잠깐 해보겠습니다. 자, 천살은 자, 십이 운성에 보면은 병으로 이렇게, 어, 표현도 됩니다. 병 이꼴 천살인데 십이 신살에서는 천살로 들어가고 십이 운성에서는 병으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이럴 경우에는 자, 천살이 무엇일까라고 보면은 뭐 책에서 보면 하늘에서 내리는, 어, 하늘의 벌이다. 자, 이렇게도 표현한 책도 있는데, 자, 그렇게 표현하면 조금, 어, 약간 이해도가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자, 우리가, 어, 이 세상을 이렇게 살아가다 보면, 자, 인연의 고리로 우리 사주팔자에도 보면은 인연의 고리로 육친이라고 표현합니다. 여덟 글자, 나를 중심으로 일곱 글자네요. 자, 주변에 일곱, 일곱 글자들이 이렇게, 어, 주변을 이루고 있습니다. 자, 그 어떤 인연의 고리입니다. 자, 인연의 고리들이 이렇게 포진이 되는데, 자, 이것이 과연 어떠한 근거로서, 어, 우리의 사주팔자에 이렇게 구성이 될까라는 것을 생각해 보면, 자, 전생이 없다라고 얘기할 수가 없는, 자, 이유 중에도 하나죠. 물론 천부경이라는 우리 고유의 민족의 경전 속에서도 자, 그런 대목이 나옵니다. 삼사성환 오칠일 묘연 만왕 말레 용변 부동본.
삼, 사 차원이 고리에 고리를 물고 끊임없이 순환을 하고, 자, 만 번을 오고 가나 그 순환의 고리가 만악말래 만 번을 오고 가나, 자, 용변부동본, 자, 그 본래의 그 모양은 변치 않는다, 이렇게 설명한 대목이 있는데, 자, 그 대목에서 보면 윤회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윤회를 믿는다 안 믿는다 라는 거는 상관이 없고, 자, 얘기를 계속 이어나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우리 전전생의 발자국의 어떤 어, 그 결과들을 자, 이렇게 모아서 이 생에 우리가 오면서 연, 월, 일, 시라는 것을 받아오면서, 자, 그것이 바로 사주의 네 가지 기둥을 세우고 그 구성 요소에 어, 전생의 어떤 인연고리에 의해서 일곱 글자가 나를 중심으로 포진이 돼서 여덟 글자의 인연을 만들어서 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다 각각의 글자 상에는 또 각각의 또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나를 중심으로. 자, 그래서 그 중에서 십이 신살이 있는데, 자, 우리가 천살이라고 표현하는 천살이 있습니다. 자, 이것은 바로, 자, 우리가 어, 뭐, 여러 가지 공부해서 보면은 이 생에 우리가 사는 이유는 어, 인연의 업을 갖기 위해서 이 땅에 태어났다. 자, 업, 까르마를 우리가 갖기 위해서, 자, 까르마를 갖기 위해서 이, 세, 이 생에 태어났다. 자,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자, 그래서 천살 같은 경우에는, 자, 업의 어떤 어, 의미와 굉장히 관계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나의 아버지와 천살로 이렇게 묶여 있다, 천살로 이렇게 놓여 있다 할 때는 어, 이 땅에 와서 분명히 이 생에서 나는 나의 아버지와 또는 나의 아버지는 나와 분명히 우리는 이 업을 풀고 가야 되는, 자, 그런 어떤 존재들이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어떤 분들은 일주 자체에, 나라는 일주 자체에, 자, 궁에 양궁으로 놓이게 됩니다. 양궁 자체가 이꼴 천살이 됩니다. 그래서 이분은 내 인생 자체에 만나는 모든 인연들과 반드시 이 생에서 업의 고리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이 인연들과 반드시 이 생에서 풀어야 되는, 자, 큰 숙제를 타고난 분들이 있죠. 자, 이것이 바로 일주에 또 천살을 깔고 있는 분들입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어, 우리가 사주를 공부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고 처음 듣는 분들은 좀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지만, 자, 우리가 이 땅에 온 것은 우리의 업을 갖기 위해서 왔다라는 어, 전제하에 볼 때, 자, 우리는 누군가의 관계에서 반드시 그 업을 어, 갚아야 되는, 자, 그런 어떤 어, 에너지들이 있다라는 거죠. 자, 그것이 바로 천살이라는 것들로 연결이 되어 있다. 자, 어떤 사람은 부모와 자식이 천살로 엮여져 있고, 또는 어떤 사람은 뭐 한두 개가 아니고 여러 명과 또 이렇게 천살로 엮여져 있고, 자, 부부끼리 또 천살로 엮여져 있고, 뭐 아니면은 또 어, 아버지와 아들, 딸과 엄마, 자, 이런 식으로 우리는 천살 반드시 갚아야 되는 업의 인연관계로 연결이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업을 어떻게 우리가 이 생에서 잘 갚아 나갈 것인가? 자, 우리가 그냥 어, 단순하게 생각을 하다 보면 만약에 우리가 전생에 어떤 좋지 않은 관계로 이 업의 고리를 물고 이 땅까지 이렇게 왔다 하면은, 자, 그러면 이 땅에서 우리는 잘 지내고 서로 이렇게 어, 아름다운 모습 사랑하고 이렇게 하면 업이 갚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죠. 물론 그것 또한 업을 갚는 저 어떤 퍼센테이지의 어떤 역할을 하기는 합니다. 자, 그렇지만은 자, 이 업의 고리를 우리가 어, 갚는 과정 속에서 보면은, 자, 여기도 제가 적어놨지만은, 자, 영혼의 깨우침을 주는 자, 그런 관계일 때 나의 영혼을 흔들고 나의 영혼에 깨우침을 주는 영적인 진화를 일으켜주는 관계로 우리가 어, 이 업의 고리를 물고 있을 때 가장 많이 업을 갖고 가는 케이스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업을 갚는데 가장 많이 진하게 갖고 간다라는 케이스죠. 자, 그 케이스는 바로 영혼의 성장을 자극시켜주는 자, 그런 어떤 내가 역할을 했을 때, 자, 나는 이 사람에게 업을 많이 갚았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좋은 관계로서 효도를 하고 뭐 사랑을 하고, 자, 이런 관계로도 남을 수 있지만은, 자, 이 사람의 영혼에 자극을 주고 그 자극을 통해서 이 사람이 정말 내가 이 땅에 온 목적과 내 영혼이 이 땅에 어, 무엇을 하기 위해서 왔는가라는 것을 깊이 있는 성찰을 시작하게 만들어주는 계기를 내가 만들어줄 때 정말 진하게 업을 갖고 간다라고 표현할 수 있죠. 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전생에 부부로서 굉장히 이 부부 사이가 안 좋고 어, 남편이 아내에게 너무 많은 죄를 지어서 이 아내가 화병으로 정말 어, 목숨을 다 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 부부는 어, 전생에 악연의 고리로서 이렇게 어, 마무리가 난 거죠. 자, 이런 경우에 만약에 다음 생에, 다음 생일에 해서 뭐 그 다음 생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 몇 번을 윤회를 과정을 거쳐서 만약에 이분들이 다시 만난다면, 자, 어머니 아들로 또는 딸과 아버지로 아니면 친구 관계로 이런 식으로 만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랬을 때, 자, 이 사람들은 어떤 모양으로 나타날 수 있을까? 자, 남편이 전생에 아내에게 굉장히 어떤 안 좋은 역할을 하면서 이 여자에게 어, 씻지 못할, 자, 그런 어떤 일을 저지르고 그 운명이 끝났다면, 이 생에서 만났을 때는 예를 들면 너무 사랑하고 그 사람에게 너무 잘해주고, 자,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서 어, 이 업을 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할 수 있지만, 또 다른 이제 관계에 또 업을 푸는 방법이 있습니다. 조금 전에도 얘기했지만은 영혼의 성장에 자극을 주는 자극제 역할을 해주고 간다라는 거죠. 자, 그것은 어, 좋은 케이스로서, 자, 전생에 어, 아주 안 좋은 관계로 이렇게 끝이 나다가, 자, 이 생에 다시 만났습니다. 자, 어머니와 아들로 예를 들었으면 만났습니다. 이럴 때 자, 이 아들은 어, 굉장히 효자로서 이 어머니에게 둘도 없이 어머니를 어, 사랑하고 어머니를 봉양하고, 자, 이런 아들입니다. 희생하는 아들로서, 자, 자식이라도 정말 잘하는 자식이 있죠. 그렇죠. 자, 그렇고 어머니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식이 몇몇이나 있지만은 이 아들은 정말 눈에 넣어도 안 아플 정도로 너무나 어, 고맙고 사랑스러운 자식 중에 또 하나입니다. 자, 그런 자식이 또 있습니다. 자식이 여럿 있어도. 자, 이렇게 감사하고 공부도 잘하고 어머니에게 효도도 하고 무엇 하나 어, 말썽 부린 적이 없는 정말 고마운 자식인데, 자, 이런 자식이 나중에 어느 날 갑자기 교통사고로 갑자기 어, 목숨을 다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어머니는 자, 그런 말을 합니다. 자, 우리가 어, 드라마나 이런 걸 가끔씩 보면은, 자, 하고 많은 자식 중에 제일 예쁘고 제일 똑똑한 놈을 데리고 갔습니까? 라고 하늘을 원망하는 자, 그런 대목이 나옵니다. 자, 이런 것처럼 이 아들은 자, 어머니에게 어, 비수를 꽂고 가는 거죠. 어머니의 이제 가슴에 대못을 꼽았다 표현합니다. 대못을 이렇게 크게 꽂고 간다. 자, 그런 겁니다. 자, 사랑을 하고 서로 정말 효도를 하고 어, 둘도 없는 이런 어떤 어, 정을 나누고 갔지만 결국에 어머니 가슴에 어, 못을, 대못을 꽂고 가는 자식으로 이래 남습니다. 자, 이런 모양으로 악연의 고리는 자, 이렇게 표현이 되기도 하지만, 자, 우리가 볼 때는 굉장히 어, 안타까운 자, 그런 얘기죠. 우리가 보는 모습에서 보면은. 자, 그런데 이 아들은 자, 이 어머니에게 가장 큰 이제 악업의 고리에 대한 어떤 업을 풀고 가는 겁니다. 가장 큰 선물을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선물을 주고 간 것이, 자, 자기의 어떤 이런 갑작스러운 죽음을 통해서 어머니는 어, 비탄에 빠질 것이고, 자, 이 어머니는 인생이 뭔지 사는 게 뭔지 정말 그 깊이 있는 성찰을 할 수 있는 자, 그런 기회를 또 가지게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럼으로써 영혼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다시 얻을 수 있는 자, 그런 조건을 아들은 나의 목숨을 버림으로써 이 어머니에게 선물하고 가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업의 고리를 또 어, 우리는 풀고 가는 자, 이런 어떤 어, 여러 가지 인간사의 모습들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보는 단순한 어떤 관계, 사랑과 미움, 자, 이런 관계를 넘어서서 가장 큰 선물은, 가장 큰 선물은 자, 그것은 바로 영적인 성장을 도모시켜주고 영적인 성장을 할 수 있도록 자, 그 사람에게 그런 어떤 자극을 준다라는 거죠. 자, 그런 사람은 정말 이 사람에게 큰 선물을 주고 가는 사람이다라는 겁니다. <coughs> 자, 요즘 부부 사이에도 자, 무늬만 부부인 자, 그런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무늬만 부부. 자, 자식들 때문에 내가 이 어, 어떤 결혼 생활을 계속 유지해야 된다라는 어떤 어, 자기만의 철학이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무늬만 부부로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부분, 분들이 상당히 많고, 이미 뭐 결혼 생활은 누가 봐도 어, 결혼 생활 자체가 아닌데 호적상에 이렇게 남아서 자, 부부라는 이름만 명맥만 유지하고 있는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런 말씀을 또 오늘 하나 드리고 싶네요. 자, 우리가 부부로 살면서도 자, 상대가 나를 떠나겠다라고 얘기를 할 때는 자, 그것 또한 우리가 업의 고리에서 또 본다면은 자, 이 부부도 마찬가지로 어떤 업의 고리로 연결이 돼 있다라고 볼 때, 자, 남편이 바람을 피워서 다른 여자와 살고 있고 아니면 다른 여자와 내가 살겠다고 어, 통보를 하고 이혼을 요구를 합니다. 자, 우리가 일상적인 눈에서 볼 때는 굉장히 나쁜 남자죠. 어, 천벌을 받을 어, 자, 그런 사람입니다. 자, 그런데 이 여자가 이 남자와 인연이 다 되고 또 그리고 이 남자가 이 여자와 계속 부부관계를 유지하면은 자, 자기가 죽거나 아내가 죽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것을 알고 하는 행동은 아니지만 자, 그런 어떤 사주적인 에너지의 구조, 그런 인연의 고리에 의해서 이 남자가 이런 어떤 돌발적이고 저돌적인 어떤 어, 메시지를 아내에게 남김으로써 이 여자는 충격에 빠지게 됩니다. 자, 이런 경우에도 자, 깊이 생각을 해보면은 이 남자도 어떻게 보면 이 여자를 살리기 위해서 나와 계속 같이 있다가는 이 여자가 어떤 좋지 않은 죽음을 당할 수도 있으니까 자, 내가 알고 하는 일은 아닌데 내가 이 여자 곁을 빨리 떠나기 위해서 이 남자가 어떻게 보면 지극한 어떤 업을 갖기 위해서 자, 이 여자에게 그런 기회를 주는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렇게 어, 사주를 보면 그런 어떤 인간관계의 풀이도 나오더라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누군가 내가 싫다라고 당신과 인연이 다 돼서 내가 떠나겠다라고 하면 그 사람을 굳이 강하게 잡을 이유가 없다라는 겁니다. 가슴 아픈 것은 사실이지만 자, 죽고 사는 생사를 놓고 볼 때 자, 가슴 아픈 것은 중요한 얘기가 아니라는 거죠. 자, 그래서 내가 진짜로 이 사람이 강하게 얘기를 할 때 나는 정말 좋아하는 여자가 있고, 또는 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정말 좋아하는 남자가 있고 그 남자와 나는 반드시 살아야 되겠다. 당신하고는 도저히 나는 살 수 없다라고 선언했을 때는 보내주십시오. 자, 그럴 때 만약에 내가 억지로 붙잡고 있다든지 할 때는 분명히 둘 중에 한 번은 어떤 좋지 않은 일을 맞이한다. 아니면은 우리 둘이 맞이하지 않으면은 나의 자식이 어떤 잘못된 일을 맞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그 화가 돌고 돌면서 누군가를 하나 보내는 일로 이렇게 끝이 나더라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상대가 강하게 어, 예를 들어서 이혼을 요구할 때는 그 사람을 보내줘야 됩니다. 그 사람을 억지로 잡았다가는 자, 집안에 굉장히 좋지 않은 일이 올 것이다 라는 거죠. 자, 부부 관계에서도 좋은 관계가 있고 서로가 어, 밀고 당기고, 자, 서로가 도와주는, 자, 그런 어떤 진정한 협력의 관계에 부부가 있고, 또 어떤 관계는 굉장히 서로가 어, 상극, 상충하면서 에너지적으로 어, 굉장히 힘든 어떤 서로에게 어, 안 좋은 일로서 서로를 어, 갉아먹는, 자, 그런 어떤 부부들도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럴 때 과연 우리는 어떤 것을 선택해야 될까요? 자, 그렇습니다. 부부 관계만 유지하고 부부라는 명목만 유지하면서, 자, 이미 이 부부라는 이 그 자체의 의미는 사라진 지 오랜데, 자, 부부라는 그 관계의 명목만 유지하고 서로가 여전히 미워하고 각자의 어떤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 서로가 여전히 미워하고 서로가 여전히 어, 불만하면서 계속적으로 살아간다면은, 자, 그 불만하고 미워하는 에너지가 분명히 양쪽에 마음을 치고 어, 급기야는 몸을 상하게 하는 일로 번져버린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말씀 많이 하십니다. 나는 어떤 위기가 닥쳤을 때 어, 참고 견뎠다. 참고 견디면 좋은 일이 있다. 자, 이런 얘기도 하지만, 자, 참고 견디는 과정 속에는 분명히 내 에너지도 손상되고, 자, 상대의 에너지도 분명히 손상된다는 것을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자, 정말 좋은 세상입니다. 사랑을 해도 부족한 세상. 자, 그렇죠. 상대가 정말 떠나겠다라고 확실하게 확언을 하고 어, 이렇게 내 앞에 나타났을 때는 보내야 됩니다. 그것을 보내지 않았을 때는 내 인생에 굉장히 큰 어떤 오점을 남기는, 자, 그런 어떤 어, 일이 벌어질 수도 있다라는 거죠. 상대가 강하게 얘기할 때는 그 사람은 살기 위해서 지금 들어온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살고자 모두 이 땅에 태어났기 때문에 그 사람은 살기 위해서 그런 행동을 하는데, 자, 그것을 막게 된다면, 자, 그것이 바로 안 좋은 불씨로서 아주 극단적인 어떤 일을 벌이는, 자, 그런 상황으로 몰고 가더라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인생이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실 때 과연 인생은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가장 아름다울까라고 우리가 question mark를 달게 되면 자연을 한번 보십시오. 자연의 자연스러운 현상들, 어우러짐, 받아들임, 그리고 어, 모든 것을 함께 수용하고 어, 보내는, 자, 그런 어떤 작업들을 통해서 자연은 끊임없이 아름다운 선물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자, 이것이 바로 우리 인간 사회도 우리에게 주는 큰 메시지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드네요. 자, 여러분들의 마음에서 어, 이미 어떤 동요가 일어나고 내 마음이 강력하게 원한다면은, 자, 그 마음은, 그 마음의 신호는 나는 살고 싶다라는 신호다라고 여러분들이 해석하시면 좋겠습니다. 나는 정말 살고 싶다. 나는 정말 살고 싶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런 메시지를 누가 강하게 어, 표현을 한다면은 자, 그것은 받아들여 줘야 됩니다. 억지로 막고 억지로 그 사람을 붙잡았다가는 분명히 그 속에서는 안 좋은 결과가 엄청나게 일어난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들 오늘은 어, 조용한 저녁에 어, 여러분들과 함께 천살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이온 솔푸드였습니다.